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에 들어온 질문은 이거 답이 잘못됐습니다 하고 나온 겁니다. 자, 페이지 476쪽에 247번입니다. 절차속도 V가 2m/s입니다. 지름 D가 3cm입니다. 그러니까 30mm로 보자는 겁니다. 이게 편하지. 회전수 N는 몇 RPM이냐. 뭐 워낙 잘 나오는 문제고 기본꼴 문제지. 속도 V는 우리 얼마? 60. 아, 이거 미터 per sec네. 미터 per minute가 아니라 60 곱하기 1000분의 파이 D N입니다. 여기서 D는 미리로 들어가야 되고 N는 RPM, 속도 V는 미터 per sec 하고 되겠지. 여기서 회전수 N 찾으래. 그럼 N는 파이 D분의 60 곱하기 1000의 V입니다. 그러니까 속도에 지금 V가 빠졌습니다. 그럼 지금 파이 지름 D 얼마? 30, 60 곱하기 1000에다가 곱하기 V2 넣으면 답이 1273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2번으로 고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247번 답이 2번입니다. 자, 지적해 주셔서 감사하고 꼭 합격하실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